자, 이번에 환생 연주법은 슬로우 락 그냥 기본 형태를 다 땄어요. 이렇게 오 번 줄 같으면 오, 삼, 이, 일, 이, 삼, 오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. 이렇게 육연음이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둘, 둘, 셋, 넷, 다, 여. 그렇게 되면 한 박이 되게 한 마디가 되죠. 자, C에서 오, 사, 다시 비 세븐, 오. 태어난 것 같 육, E 마이너 육이죠. 육 번 줄이죠. 두고. 자, 여기서 E 마이너 중간에 에이 세븐 가기는 섹션. 밑에도 십 마디도 있지만 여기 팔 마디 있어요. 육, 삼, 이, 일. 그 다음에 오 번 줄 E 플랫 누르는 거 치고 오 번 줄 일 플랫 하면서 사 번, 오 번 줄 개방하면서 에이 세븐. 다시 한번. 다시 한번 E 마이너부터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. 내 모든 게 똑같죠. D 마이너 육, F 마이너 육, 저 E 마이너 칠, E 마이너 여기 똑같아요. 이렇게 그댈만 D 마이너 칠, F 마이너 육, E 마이너 칠 플랫 오, 에이 세븐, D 마이너 칠, F 마이너 육 한번 한번 쫙 끌어주면 돼. 빡 지 세븐 풀어주고 놀라요. 똑같이 베이스 러닝. 자, 이렇게 되겠죠. 다시 한번 이 부분은 베이스 러닝 하는 부분은 뭐 젊은 연인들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보시고요. 아니면 모르시면 C에서 C 오 삼 이 C D E F 삼 이 F E D C C B A G 세븐 하고 G 세븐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이제 한번 돌고 어, 중간에 십육 마디 보시면 섹션 들어가죠. 제일 힘든 그 노래 이렇게 B 그 다음에 G 플랫 예. 자기 한, 한 박 치고 한, 자기 자신과 바운스로 빰빠 F, F strum 나가죠. 여기선 할 때도 down up down down up down 샤워를 하며 그 멜로디를 따라 악센트가 양양약 강양약 양양약 강양약 양양약 강양 이거 반드시 지키셔야 돼요. 그래 좀 세기 여림이 확실히 구분되면서 리듬이 좀 살아나죠. 양양약 강양약 양양약 강양 그 멜로 여기도 자 C에서 또 섹션 있어요. C 양양약 강 오 번 오 번 삼 플랫 이 플랫 하고 씨 세븐 오 플랫 다시 나는 힘들었던 나의 아침. 여기서 자 이십삼 마디에서 D 마이너 세븐 짠 빰빠바 하나 한 박자 쉬고 한 박자 치고 세대 따름표 빰빠바, 그 다음 디 세븐 역시 또 한 박자 치고 다시 또 육 번 E 플랫 삼 플랫 개방현 G가 되죠. 단 up 단 단 up 단 단 다시 육 번 줄 삼 플랫 오 번 줄 개방현 사 번 줄 E 플랫 C 놀래 똑같아요. Strum은 단 up 단 새로 E 마이너 F F A on E seven 매일 이렇다면 뭐지 D 마이너 세븐이죠. 이 세상도 이렇게 시온이 한 번씩 자 살아갈 만할 거예요. 간주가 나오겠죠. 자, 이렇게 몇 가지만 슬로우 락의 기본적인 패턴을 그대로 따라따라 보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엔딩 부분 보시면 뭐지 이 세상도 잘 살아갈 만할 거예요. 우아야 아 F major nine 한번 긁어주시면 돼요. 뒤에는 뒤에는 되게 여운이 많죠. 그래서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즐겁게 연주하시고요. 늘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